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또 9-2과 능동태 사역동사 magpa 동사를 시작해 보도록 하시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오늘은 pa를 쓰면 사역동사라고 제가 말씀드렸는데 pa에다가 능동태이기 때문에 mag이 됩니다. 왜 mag이 되느냐? 사역을 시키려면 뭔가 일을 힘들게 일을 시켜야 되기 때문에 물건을 들고 뭐 어떻게 어떻게 일을 시키기 때문에 mag동사를 쓸 수밖에 없습니다. 음동사는 잘 사역동사로 쓰기가 쉽지는 않습니다. 뭐 억지로 쓰려면 쓸 수가 있기 때문에 사용이 가능은 하지만 능동태 사역동사는 mag을 쓰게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하나씩 문장에 예를 들면서 한번 보시도록 하시겠습니다. 첫 번째, Bumili ako ng tinapay para sa kanya. 나는 삽니다. Bumili ako 삽니다. Ng tinapay 빵을 삽니다. Para sa kanya 그녀를 위해 삽니다. 이 말은 무슨 얘기입니까? 내가 사지만 내가 먹는 것이 아니라 딴 사람을 주는 것이다. Bumili ako, 그래서 요건 ATV가 됩니다. 근데 nagpabili ako 그러면요, 요 nagpa가 돼서 magpa 사역동사가 들어갑니다. 그러면 누구누구를 시킨다는 의미가 됩니다. 내가 사라고 뭐 어떻게 명령을 하겠지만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누구를 시켜서 라는 말입니다. Nagpabili ako, 나는 누구를 시켜서 사도록 할 것이야. Ng tinapay, 빵을 sa kanya, 그에게 시켜서 빵을 사오도록 할 것이야. 그럼 여기서 nagpa는 사역동사이기 때문에 sa kanya가 바로 일을 하는 사람입니다. 누가 일을 하는 사람이라고요? Sa kanya. 그에게 일을 시켜서 그 빵을 사오도록 내가 시킬 것이야. 사역을 할 것이야 라는 말입니다. 자, 그러면 C를 보겠습니다. Magpabili ka, 너 시켜라. Ng tinapay, 사도록 시켜라. 빵을 사도록 시켜라. Sa kanya, 그에게. Para sa mga bata. 그러면 아이들을 위하여 그에게 빵을 사오도록 시켜라. 너는. 자, 그러면 여기서 먹는 사람은 누굽니까? Ang mga bata. 어린 아이들이 먹는 것이고, 누가 일을 하는 사람입니까? Sa kanya가 일을 하는 사람이고요. 그러면 지금 ako는 내가 있지만 ka가 또 있습니다. 내가 누구누구에게 그렇게 시켜라 하고 있으니까 내가 말하는 사람이 되고 ka는 또 명령하는 사람이 되고, 누구한테 명령하느냐? Sa kanya에게 명령하고, 누구 이 빵의 이득은 누가 취하느냐? Sa mga bata가 취하는 것입니다. 이게 이렇게 돌아가는 것을 아셔야 나중에 문장 만들거나 또 해석을 하거나 잘 할 수 있는데, 이런 상황을 모르게 되면 도대체 어떻게 문장이 돌아가는지 사역동사에는 sa가 누구고 sa mga bata가 누구고 ka는 누구고 ako는 누구냐 헷갈릴 때가 종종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거를 잘 구분하도록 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magpabili는 sa kanya가 한다. 움직이고 사는 걸 누가 한다? Sa kanya가 한다. 자, 그러면 magpagaling ka agad. 요거는요, magpagaling ka 그러면 요거는요 사역동사긴 한데 너는 나아라. 누구를 시켜서? 잘 몰라요. 그래서 이거는 이렇게 씁니다. Magpagaling ka, 너 뭐 다른 도구를 써서라도 네가 좀 몸이 좀 좋게 해 라는 것입니다. 뭘 먹든지 누구 도움을 받든지 하여튼 몸을 좀 어떻게 좋게 할 수는 없니? 이렇게 말할 때 magpagaling ka라는 말을 씁니다. 자, 그러면 사역동사 구분 해석을 보겠습니다. 구문을 sabihin mo sa kanya, 너는 그에게 말해라. 나 어떤 거 that절, 나는 that절의 나입니다. 나 that절입니다. 그럼 bumili siya, 그가 사도록 ng tinapay, 빵을 사도록 그에게 말해서 시켜라 라는 말이죠. 그러면 여기서 sabihin mo 그러면 지금 누가 말하는 거죠? mo가 그에게 말하는 거지만 지금 여기는 A라는 사람이 있는 것입니다. Mo는 B고요. Sa kanya가 C고 여기 A speaker 말하는 사람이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A가 B한테 말을 해서 C한테 말을 시켜라, 일을 시키는데 그가 여기서 bumili siya ng tinapay, 그러면 그가 빵을 사도록 그러니까 여기서 C는 똑같은 C가 됩니다. 그렇게 C가 됩니다. 그렇게 그가 빵을 사도록 시켜라 라는 말이 되겠습니다. 그럼 요거를 능동태의 구문인데 요거를 사역동사를 시키면 이렇게 됩니다. Magpabili ka ng tinapay sa kanya. 그럼 여기 저 위에서 긴 문장이 사역동사 magpa라는 단어를 하나를 딱 쓰니까 짧게 팍 줄었습니다. 그래서 magpabili ka ng tinapay sa kanya, 그에게 시켜라. 누가 C가 누굽니까? Sa kanya. B는 ka가 되고요. Magpabili ka 이렇게 해서 문장이 됩니다. 여기 ako가 여기 분명히 있는 거예요. Magpabili라는 명령을 하는 사람 내가 있고요. Ka가 또 누구한테 말하는 거고요. 그러니까 이렇게 이런 문장들이 왜 많이 있을까요? 그러면 만약에 집에 집사라도 있든지 아니면 집을 관리하는 매니저가 있든지 그러면 ate가 있든지 또 ate가 또 있든지 그러면 이 ate에게 야 누구누구 누구에게 시켜서 뭐 좀 사오라 그래 이럴 때 다 요 사역동사를 씁니다.
여러분들도 많이 그럴 필요가 있으실 때가 있겠죠. 누구누구 사오라고 시켜! 이렇게 할 때 부장이 부장에게 명령해서 부장이 부하 직원한테 명령할 때라든지 뭐 또 수위에게 부장이 수위에게 명령해서 뭐 이렇게 이렇게 시켜! 이럴 때 다 magpa 동사를 쓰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서 그러면 지금 위에 문장 같은 경우는 누구를 위해서라는 말이 없습니다. 수혜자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수혜자가 있다고 생각될 때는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Magpabili ka ng tinapay sa kanya para sa bata. 그러면 이것은 무슨 말입니까? 너는 사라고 시켜라 빵을 그에게 para sa bata. 아이를 위하여. 그러니까 누가 수혜자가 beneficiary라는 말이 했었죠. BGTB인데 beneficiary GTB는 아무 일도 하지 않고 그냥 공짜로 얻어먹는 사람을 BGTB라고 합니다. 그럼 para sa bata는 여기서 beneficiary가 됩니다. 그래서 아무 일도 하지 않았지만 그냥 먹어주는 사람을 beneficiary라고 합니다. 그러면 C가 움직여서 D가 beneficiary 되고 까는 매니저가 되겠죠. 그러면 ako는 사장이 되는 것이고요. 이렇게 문장 형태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한번 이 문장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보시겠습니다. 자, magpa 동사에 어근이 들어가고 ang 사역 주어가 됩니다. 이 사역을 하는 주어가 여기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ng 목적어가 들어가고요. 무엇을 sa, 그 다음에 sa가 나오는데 사역 피동자가 됩니다. 사역 피동자, 피동자라는 것은 causee라고 합니다. Causee. B를 사역 주어인데 causer라고 그러고요. 사역 피동자를 causee라고 그러고요. Para sa 수혜자를 beneficiary라고 그럽니다. 그러면 여기서 사역 피동자 causee가 일을 해야 되고 사역 주어는 causer가 원인을 만들어내고 causee는 그 원인에 따라서 움직이는 사역 피동자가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문장을 만드시면 사역 동사 쓰는 문장 구문이 잘 이해가 되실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한번 문장을 보시겠습니다. A speaker와 B causer하고 D beneficiary가 같지만 C cause가 다를 때, 즉 시키는 사람이 다를 때, 그럴 때는 어떻게 하느냐? 이럴 때는요. Magpapalaba, 세탁을 시킬 것이야. Ako. 아유, 근데 ako가 나왔네. 그러니까 이게 말하는 사람이나 causer나 ako니까 또 여기서요. 내가 나를 위해서 하는 거죠. 그 magpapalaba ako sa laundry. 세탁소에서 세탁을 시킬 거야. 그 세탁소가 일을 하는 거네.
그죠? 그 세탁소가 cause가 되는 거죠. 그래서 그 세탁소 주인이 그 세탁소에서 빨래를 빨아서 갖고 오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거 이렇게도 할 수 있죠. Magpapabili ako ng tinapay, 나는 빵을 사오도록 시킬 거야. 이런 말이 되고요. B가 되면 magpapabili ako ng tinapay sa kanya, 그에게 시킬 거야. 그럼 여기서 누가 beneficiary가 되는 거죠? 내가 되는 겁니다. 이때는. 뒤에 누가 para sa kanya, para sa 뭐 이렇게 안 나오면요. 내가 여기서는 beneficiary가 되면 나를 위해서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그렇게 해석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요. A speaker가 있는데 B causer가 다릅니다. 그때는 아마 ka 뭐 이렇게 하죠. Magpabili ka 이렇게 나오겠죠. B가 causer가 다르니까요. 그러면 이 사람이 움직이면 C cause가 같아진다. 또 D beneficiary도 같아진다. 그럴 때는 이렇게 됩니다. Magpataba ka. 너 좀 살 좀 찌지 그래. 이렇게 말을 할 때요. 살 좀 찌지 그래. Magpataba 어떻게 해서든 좀 뭐 저기 뭐 여러 가지 방편들을 다 동원해서 살 좀 찌지 그래. Magpataba ka 그러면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magpagaling ka aga, 너 빨리 좀 건강은 좀 잘 좀 나 회복 좀 해. 이렇게 하는데요. Magpatangkad ka, 키 좀 커라 좀. 그때 magpatangkad ka, 어떻게 좀 커봐. 이럴 때 이런 말을 씁니다. 그럼 누가 커야 되죠? 그 사람이 커야 되고 그 사람이 자기가 또 해야 되고 뭐 그 자기를 위해서 그렇게 하는 거고, 그렇죠. 말하는 사람이 전혀 상관이 없는 겁니다. 그러면요, 이제 A speaker하고 B causer가 다른데 B causer가 C cause, D beneficiary. 그러니까 B가 움직여야 되고 B가 스스로가 자기한테 이득이 되도록 한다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Magpagupit ka, 너 머리 좀 깎어. 나 지금 나 mahaba na ang buhok mo. 너 지금 머리가 길잖아. 그러니까 머리 좀 깎아야지 라는 말이 있을 때 이거를요 어떻게 하냐 그러면 간단하게 gupitin, gupitin mo ang buhok mo, 너 머리를 깎어 이런 말. Gupitin. 인동사는 머리 전체를 말합니다. 머리 전체. 근데 gupitan mo ang buhok ko 그러면요 안동사가 들어가고요. 여기에 이제 전체가 아니고 부분 부분 이렇게 해서 머리에서 어떤 부분으로 좀 깎어 이런 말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런 말들을 말고 사역동사 누구 좀 시켜서 좀 이렇게 좀 해봐 그러면 magpagupit ka na 이런 말 씁니다. Magpagupit ka na. 그래서 네가 좀 그렇게 좀 해봐 라는 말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요. A commander, B causer, C causee, D beneficiary 전부 다 다를 때 명령하는 사람, 일하는 사람, 또 뭘 하는 사람, 그 수혜자가 다 다를 때 어떻게 되냐면 magpabili ka ng tinapay 빵을 좀 사오도록 좀 너 네가 좀 해봐. 누구한테? Sa kanya 그에게 시켰어. Para sa mga bata 아이들을 위해서 말이야. 이렇게 되겠어요. 그러면 여기서는 모든 사람이 다 틀려버리는 거예요. 네가 그 사람들에게 그에게 말해서 아이들을 위해서 빵을 좀 사오게. 수혜자가 다르고 causee가 다르고 causer가 다르고 speaker가 다르고 commander 다르고 다 다릅니다. 자, 그 다음에 A commander, B causer, B causer, C causer, D causer가 서로 다를 때 3자가 또 이제 또 causer, causer가 두 명 있을 때 너 누구에게 말해서 그렇게 좀 시키도록 좀 해봐. 이렇게 두 번 거칠 때가 있어요. 그때는 제인, sabihin mo kay Michelle, 미셸에게 좀 말해. 어떻게 하냐면 magpakain si ate, ate가 먹이도록 말이야. Ng pagkain 음식을 para sa aso 개들에게 먹이도록 좀 해봐. 이거는 다 지금 제인에게 말하지만 제인이 미셸에게 말해야 되고 미셸은 누구한테 말해야 돼? Ate한테 말해야 되고 ate는 누구를 먹여야 되니까 개를 먹여야 돼요. 그러니까 지금 A, B, C, D가 다 다른 거예요. 그리고 또 누구에게 명령을 또 한 번 또 하라는 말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사용되어집니다. 요거는 이제 여러분들이 문장을 좀 하다 보시면 뭐 자연적으로 알게 되실 겁니다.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제 하시다 보면 pa가 나오더라도 사역동사가 아닌 것도 있습니다. 지금 pa 자체에 사역의 의미는 있지만 사역동사 누구를 시키다 그런 의미는 아닐 때가 있습니다. Pahinga ka 그러면 magpahinga ka, pahinga ka가 자체가 이미 쉬어라는 동사가 됩니다. Magpahinga ka 그러면 쉬어라 이런 말이 됩니다. Pahiram 그럼 빌려달라는 말이 되거든요. Nagpahiram ako ng lapis kay Kane. 케인에게 연필을 빌려주었다. 빌려주었다는 걸 말하지 누구누구에 시켰다 이런 말이 아닙니다. Kay 케인이 시켜서 뭐 어떻게 빌려오게 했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안 된다는 말씀이십니다. 그다음에 nagpakain siya ng aso 그녀는 먹이를 aso에게 주었다. 먹이를 시켜서 누구를 시켜서 먹이를 주었다는 게 아니라 그녀가 먹이를 주었다. 왜냐하면 pakain 자체가 그냥 하나의 동사가 되는 거예요. 급식하다, 먹이다 이런 뜻으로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다음에 pasuso 그러면 우유를 먹이다 이런 말이에요. 그래서 nagpapasuso 나 sanggol 아기에게 우유를 먹여서 젖을 먹였습니다. Ang nanay mo 너의 엄마가. 이렇게 해서 pasuso 뭐뭇을 먹이다 이렇게 했기 때문에 이런 종류의 동사들은 누구누구를 시켜서 했다는 말이 되지가 않습니다. 또 한 번 이런 말들을 이제 보시겠어요. Magpahinga 숨을 쉬다. Magpaalam 알다, 잘 가라고 말하는 때도 있고 허락하고 할 때도 있습니다. Magpakita 보여주다, 나타나다, 드러나다. Magpasikat 잘난 체하다, 드러나다, 뭐 자랑하다 이런 뜻들이 있습니다. 요건 이 자체가 그냥 단어입니다. Pa가 있다고 해서 사역동사로 해석을 하시면 안 됩니다. Magpasalamat 누구누구에게 감사, pasalamat 감사를 드려라 이런 말인데 nagpasalamat ako sa Diyos 하나님에게 감사했다는 말이지 이것을 내가 하나님으로 하여금 내가 나에게 감사하게 시켰다라고 해석하시면 안 되십니다. 그다음에 magpakilala 알게, pakilala 그러면 알게 하다라는 거거든요. Magpakilala 그러면 소개하다 이런 말입니다. Magpadala 그러면 보내다, padala가 보내는 것이거든요. Magpadala 보내다라는 말이고요. 근데 magpahalaga halaga는 가치인데요. Pahala 가치를 두다, magpahala 가치를 두고 있다. 그래서 nagpapahalaga ka ba sa salita ng Diyos 하나님의 말씀에 가치를 두고 있습니까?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magpabaya 허락하다. 그래서 magpabaya 그러면 무시하다. 여기 반대가 되겠습니다. 허락을 받다 뭐 이런 뜻이 되겠는데 무시하다. Parinig 듣다인데 여기에요. 간접적으로 들리게 하다. Magpatunay 그래서 이거 tunay는 진실인데요. Patunay 그러면 진실하게 하다, 증언하다, testify, testify. 예, 이런 종류로 여러분들이 이제 magpa는 능동태의 사역동사가 돼서 누가 일을 합니까? Sa kanya가 일을 한다. 이게 중요합니다. 이것만 하시면 magpa에는 누가 일한다고요? Sa kanya가 일을 한다. 그런데 magpa가 나와도 이게 사역동사가 아닌 동사들이 있더라. 왜냐하면 pa로 시작되는 동사들이 있을 때는 그런 사역동사로 해석을 하지 않는다라는 기본적인 두 개의 공부를 오늘 하신 겁니다. 능동태 사역동사는 뭐라고요? Magpa. 누가 일한다고요? Sa kanya.
네, 따라오시느라고 수고 많으셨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